아까 한 십 분 전에 여기로 오시겠다고 카톡을 날리신 분이 계세요. 물향기님이라고. 그래서 지금 오셨거든요. 그런데요, 그분이요, 와, 세상에 깜짝 놀라시기 전이에요. 지금 조금 있으면 놀라시니까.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요.
저 물향기님이시죠?
반갑습니다.
남자분이셨어요. <laughs>
와, 남자분이셨어요.
아, 반가워라.
세상에. 저 진짜 저, 저기 보이시는 분이 사모님이신데요.
아유, 아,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발로 발만 나와요. <laughs> 근데 저는 저분이 물향기님인 줄 알았는데 세상에 남자분이시고요.
아,
저 택시 타고 왔어요. 오산에서.
<laughs> 와, 대박.
아, 아니 근데 외롭지 않다 진짜.
진짜 저 진짜 외롭지 않겠다.
아,
왜냐면 이렇게 남자분들이 계실 거라는 생각을 안 했거든요.
아니야, 유씨엔님은, 유씨엔님만 유일한 남자라 오늘 오전에 만났잖아요.
근데
아, 너무 위로가 되는 거야.
예, 한 이 분 차이로 바뀌셨어요.
근데 갑자기, 에, 또
지금 다른 분으로.
근데 분명히 그럴 거라고 얘기를 하시, 얘기하더라고요.
오니까 너무.
분명히 내, 내가 물향기일 줄 알.
세상에 물향기라고 한, 어, 당연히 그럴 줄 알았죠. 세상에. 그런데 어떻게 세, 아니, 이분이 오시고 나서 지금 말씀하시는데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계세요. 세상에.
근데 이게 꽃몽우리 올라온 건 올해 처음이지.
그렇죠. 저 이제 올해 처음 올라온. 근데 그, 그거를 <laughs>
저, 어, 어.
네, 뭐, 뭐 있으세요?
아니, 오늘 지금 찍어놨어요. 요거 요거.
이거,
어제
아,
이거요, 이거.
한 삼 일 전에 삼 일 전에 샀어요.
사셨다고.
이거.
와, 진짜 이쁘다.
예.
이런 꽃이 핀다니까. 여기 지금 여기 하나 폈잖아요. 저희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에피플라워에서 샀어요. 예.
예피플라워에서.
아.
와, 진짜 저, 저는 너무 신기해요. 오늘 청바지 왕자님 신나서 <laughs> 옆에 쟁반 끼고 서빙하면서.
와, 진짜. 에? 어? 어? 왠지 어울리, 어울리지 않아요? 항상 이런 모습이에요.
<laughs> 아, 근데 이제 저희 그 이십 일 날은 이제 저기 하셔야 되니까, 어, 일하셔야 되니까.
이십 일 날, 이십 일 날 밤에도 그래야 되고.
평일날 또 뭐 오기가 여기 차가 많이 밀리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사모님이 오시면 되죠.
아, 저 직장 다니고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
차가 너무 많이 밀려서 평일날은 그래요.
어, 혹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얘기해 주세요.
아니요, 가까워서 진짜 사, 너무너무 많이 사와요.
예.
저거, 저기가 베란다가 없잖아요.
아, 꽉 차셨죠?
없어가지고 그게 좀 안 좋아요. 뭐 키우기가.
그만한 테이블 처음에는 두 줄 놓다가 지금은 또
네네.
음.
세 줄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금 또 옆에 장식장 위에 또 올려놓고
어. 너무 많이.
응.
갔다 오면 두 개, 세 개씩 사오니까.
또 밑에 이렇게
아니, 남, 남편분이 그러시면 어떤 느낌이에요? 부인 입장에서는?
왜냐면 처음에는
네.
아까 사진 찍어놨어요.
조금 이러다 말겠지 했는데
이렇게 확장형이잖아요.
네.
아,
이렇게 가져왔어요.
너무 이제 푹 빠져가지고 너무 자주 가요.
아, 선반, 선반 좀 만드셔야 되고.
이거 크기가
언제부터 그러신 거예요?
근데 이게 불과 아빠 이거 얼마 안 됐지?
한 이 정도 되는데
불과 몇 개월 안 됐는데.
그 전에 컴퓨터
그러신 거예요?
네, 어느 날 갑자기
오디오 놓고 놓던 데거든요.
<laughs> 갱년기 오신 거 아니에요? 한꺼번에?
갑자기, 갑자기 이게
<laughs>
하잖아요.
남자가 나이 들면 여성화 된다고 하더니 딱 그거예요,
어, 어.
한국에다가 갖다 넣어놓고
지금. 솔직히 저는 꽃
어.
여기 갖다 놓고 놓으니까 그렇게 좋아요.
보면은 이쁘다는 생각은 했어도 제가 이렇게 키우진 않거든요.
아주 딱 좋아요. 아주.
예, 예, 예.
아니, 기존 제품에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선반.
근데 이제 우리 애 아빠가 너무 막 좋아하는 거예요.
그, 그렇게 근데 그 전에 이걸 그 집에 있던 거 놓으니까 딱 좋아요. 아주 거실에.
같이 이제 남사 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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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이는 가요. 꽃 보면은 너무 좋아요. 딱 이 모습.
와, 그거 얼마나 좋아요. 남편분이 그러시는데.
예전부터 또 좋아했었어요.
근데 표시를 안 내신 거예요?
아니죠. 이 꽃을 저, 내가 사다 주면은 좋아하니까 사온 거지.
아, 근데 돌 곳이 없어서 그렇다고.
그러니까 베란다가 없으니까.
조만간에 이제 막 이렇게 저 주택 저 저희처럼 이렇게 마당 있을 만한 곳 찾아가시겠네요.
그렇죠. 저는 그런 게 또 하우스 하나 사고 싶어요.
그
아, 똑같아, 똑같아.
아니, 안 그래도 하우스 얘기를 하는
꿈이에요. 예, 예, 캠핑장.
정년퇴직하고
거예요.
어, 어, 어.
나면은 딱 하우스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응.
그 저도 그래도 뭐,
심지어 그러니까 지금 얼마 전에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희망이 생겼네.
아, 이쪽이 동쪽에서 이렇게 치는구나.
그렇게까지 얘기할 줄은 몰랐거든요.
예, 어떤 어떤 거요?
이쪽이 동쪽이죠. 아, 이쪽이 동쪽이구나.
이쪽이 동쪽이에요. 이쪽 이쪽이 동쪽이에요.
아, 햇빛을 많이 못 보겠네.
해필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가 사실은 제일 좋은 자리예요. 이쪽이
아, 삽목이들.
한몫하면 잘
그러니까 그늘이 지는데 햇볕이 아주 적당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바람도 잘 통하고 여름에 무사히 보낼 수 있는 곳. 여름에 여기가 환기가 그렇게 좋거든요.
음, 여름에 바람, 바람통이네, 바람통.
아,
어, 여기가 그렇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동쪽이니까 여기가 아침 여섯 시서부터 열두 시, 한 시까지 그, 그때만 하고 꼴딱 넘어가요, 해가. 그러니까 아이들이 타지도 않고 딱 좋은 때죠. 응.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다 따라해 하고 있어.
저희 또
<laughs> 커피만 마셨다면은
음. <laughs> 이렇게 이중산모.
네, 다 따라 하더라고요.
저희 집이 동향이라 이렇게 동쪽에 해 뜨, 해
예.
해가 오전에만.
뜨잖아요. 애들을 위해서 햇빛 많이 먹으려고 그, 그 큰 있잖아요. 베란다 창 밖에 다 닦았어요.
네, 네.
음,
그걸 닦으셨어요?
손잡이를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밀고 하니까 다 닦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것 때문에 안 닦여지잖아요.
그럼요. 예.
예쁘게 하신다.
근데 베란다가 있으면 좋은데 저희는 그냥 확장형이라 거실
베란다 있고 워낙 고수들은.
아, 그러면 서- 저희처럼 선반형으로 하시면 되죠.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어? 이렇게 그 시간 나실 때 저희 그 나무 있잖아요. 방부목 사서 이렇게 짜서 한쪽 면만 딱 채우셔도 키우고 싶은 거 다 키우실 수 있을걸요.
네네. 아, 거실 쪽으로, 저기,
창문 쪽으로.
창문 쪽에다가.
창문 쪽으로?
여기가 이렇게 다 돼 있잖아요. 완전히 막혀져 있잖아요. 반대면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와, 더 좋네.
더 좋아요. 반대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네.
안에서 보니까 더 멋있네. 이거 봐.
어, 이렇게 보여요.
어, 그러네.
그러니까 안, 얘들이 안쪽으로 들어와도 똑같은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게.
이렇게. 그러니까 햇빛이 딱 들어올 때, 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 배, 저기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걸 적당히 막아줘요.
음. 맞아, 그러네, 또.
이렇게.
음.
저희가 겨울에 이렇게 있었죠.
저 장을 뜯어다가 안쪽에다 딱 해버리면 끝나요.
네.
그러니까, 아이고, 들고 나가셨는가.
네, 들고 나가는 것도 보셨을걸.
같이, 같이 막 들어주고 싶더라고요.
가, 가벼워요. 그때 제가 물어봤더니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그러니까 요거 다, 다 해서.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시면 확장형 베란다에서는 가장 적당하게 키우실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용도로 쓰시면은. 그러니까 꼭 키우고 싶으신데 못 키우시면 좀
아니, 얘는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인조가 붙어 있어?
인조예요. 이거는 가짜예요. 너무 이거 없으면 썰렁해가지고. 근데 이 위에까지 이렇게 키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 그거를 하려고 지금 여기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겨울에 이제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올겨울 지나고 좀 하면 요, 요만큼 정도까지 되겠죠. 몇 년 키워야 되고 화분도 갈아주고.
얘도 살려고 가가지고 한참 보고 만지작거리다 그냥 왔어요.
하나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집에 놀 데가 없어.
아니 이거는 근데 얘는 키워보실만 해요. 그, 그 걔를 어디 어디 갔니? 우리 동그란 아이.
동그란 아이가, 우리 동그리가 어디 갔지? 제가 걔를 그거를 해서 삽목을 성공을 해놨는데
아이고, 또 얘, 얘도 또,
어, 아빠 이렇게 하는
여기 있다.
예, 너무,
자, 요거 하나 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키워보세요. 요거 그대로 이대로 어디가 선반 놓으시면 얘는 햇볕도 그렇게 많이 필요한 애도 아니고, 그리고 너무 예쁘게 자라요.
아이고. 그러니까요.
얘가 깨끗하게 자라가지고, 예, 너무 깨끗하게 자라는
너무, 너무, 너무 웃자라지도, 웃자라지도 않고.
와.
아이라서 얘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좀 뻣뻣하고, 이게.
예. 그리고 얘 있잖아요. 잎이 떨어지잖아요.
예.
그대로 꽂아 놓으면 거기 뿌리 또 금방 내려요.
어머, 어머, 어머.
예. 예, 예뻐요. 그리고 여기 하얀 거 이런 거는 이제 가서 수세미를 한 번씩 밀어주시면 딱 돼요.
더 멋있잖아요.
아, 그거 말고 걔가 세트가 아니라 얘는 얘가 세트예요. 어, 얘가. 예, 요, 얘가, 얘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물받이에요. 이렇게.
아이고, 너무 이쁘네요.
아이고, 이렇게까지 찾아주셨는데 얘가 아마 제가 지금 옆에서 꽂아 놓을
아유.
아, 꽂아놓은 거.
거예요. 예, 그냥 꽂아놨는데 바로 뿌리 내려가지고 그렇게 됐을
아.
근데 앞뒤가 이게
거예요.
네네.
음.
색감이 틀려. 뒤에는 보라색이고.
그러니까요. 이거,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네요.
예, 예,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와우.
어.
덩쿨 식물도 키우다 보면 유난히 고급진 애들이 있어요.
얘도 오래 키우면 꽃피죠.
어, 저 꽃핀 것까지는 못 봤어요.
<laughs> 꽃피는 거 못 봤는데.
꽃핀 거, 그리고 이런 애들이 꽃이 장창 폈다 없어지고,
야, 진짜.
진짜 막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예,
탱글탱글하죠.
아, 진짜 특이하다.
이쁘죠? 제가 이거를 또 몇 개를 만들어 놨어요.
어.
금방금방 또 번식이 되는데, 들어와 온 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좀 비싼 것 같은데, 올해
아.
그러니까요.
많이 싸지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그 화훼단지 가서 보면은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얘.
음.
이거 봤어?
예.
가서 사, 에피플라워에 가가지고
예.
이거 봤어?
음.
한참 앉아서 에피플라워 사고 싶은데 장소,
아.
장소, 어, 장소.
장소가, 장소가 부족해가지고.
예, 예. 좀 마땅치 아.
얘는 그냥 아무 데나 올려놔도 되니까. 화, 저기, 저기에도 올려놓으셔도 돼요. 그냥 주방 같은데 그냥 햇빛 많이 안 봐도 돼요.
얘는 햇빛 많이 안 받아도 되잖아요.
아, 주방에 놔도 돼요?
어, 왜냐면 이 퍼, 바이, 요런 덩쿨 식물 종류는 햇빛을 오히려 안 보는 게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오히려.
어.
음?
그래서 이, 얘는 햇빛 있는 데 놓으면 타요.
그 주방 쪽에는 뭐가 없어요. 항상 햇빛을 봐야 되는 줄 알고, 모든 식물이.
예, 그죠, 그죠.
예.
예, 그럴 거예요.
아유, 사랑초 갔어요.
아, 사랑초 어려워요, 생각보다.
갔어요.
이
아, 이게
아, 사랑초.
사랑초가,
갔어요.
사랑초가
예.
음.
항상 꽃이 펴 있는 게 아니라 졌다 폈다.
예. 이렇게 야외에 넣어놓으면 괜찮은데
예.
어.
실내가 갔어요.
실내는, 그러니까 저희가 봐도 사랑초는 정말 환경 좋은데 아니면 힘들어요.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또 한때는 그 사랑초 산다고 뭐 열심히 짜, 예.
꽃 열심히 폈었어요. 저 엑스칼리버예요.
어, 엄청 많이 샀어요.
뭐예요, 이거?
네, 그래요?
이거 아니, 엑스칼리버 아니고 얘는 미시즈 폴라.
예, 완전히 닮았네요. 엑스칼리버하고.
엑스칼리버하고 좀 틀려요. 예, 얘가, 얘가 엑스칼리버. 근데 이제 많이 달라요.
아,
엑스칼리버가 훨씬 더 비싸요. 가격대가 아주 올망, 예, 올망졸망하니 요렇게
나 얘 봤잖아.
갈
많이 크지도 않고.
아, 근데 얘 진짜 많이,
때마다, 갈 때마다 이렇게 만져보기만 하고 가요.
예, 이게 조이숙님이 저도 나눔 받은 건데 워낙에 가격이 좀 하더라고요.
오, 지금,
예, 그러니까 비싼 건
예.
지금도
엄청 비싸던데요?
음.
처음에는 오만 천 원이었었는데 사만 칠천이백 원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음. 아. <laughs>
또 어디가 유튜버 행사할 때는 또 이만 칠천 원도 팔아요.
저, 저기 화인카페에서 이만 원에 팔더라고요.
아, 아.
화인카페는. 근데 대구까지 이것 때문에 내려갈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아,
어, 그래서 그렇고,
아니, 더 얘가 더 이쁘네. 밖에 내놓으니까 쟤보다.
어, 얘는 정말 총천연색이죠.
진짜 이거 얘보다 더 이뻐.
총천연색.
니가.
여기, 여기, 여기만 봐도 같은 종류 이름 다 틀린 애들이에요. 여기.
그니까.
이거 프랭크 애들이.
한참 꽃 많이 폈을 때고요.
예.
집에 집에 가 찍어놓은 거 있어요.
음.
어디더라?
<laughs> 야, 예쁘다. 예. 어. <laughs> 남자분이 다니시면서 우리 집에 꽃이 이렇게 폈어. 막 이러면 잘하고. <laughs> 랜디 여기 이쪽에, 랜디 애들 이쪽에 있어요.
랜디꽃, 랜디꽃 있잖아요. 랜디? 예, 예. 꽃 작은 거.
예.
아, 얘는 갔어요.
갔어요?
아, 갔어요. 꽃을, 꽃을 다 피고 나서
예.
없는 것도 많아요.
정리해주라면서요.
예, 예, 예.
수영까지 꽃을 잘라주고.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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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가?
너무 많이 잘라줘 죽었는지 너무 많이 잘랐나 봐요.
아니, 그게 아니라 물을 좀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
착고가 있어.
맞아요. 물 많이.
물 많이 줘서 과습으로 가지 얘들 잘라서 죽진 않아요.
아, 지금,
아,
예, 잘라서 죽진 않거든요.
지금 거진 가기 직전이에요.
어디까지 가시는데요?
연수동인가 그쪽에.
연수동?
어, 연수도
간석오거리 그쪽에.
간석동.
간석오거리?
아, 강서 오거리면 여기서 그렇게 많이 안
네.
한 삼십, 이십 분, 삼십 분?
걸리는데?
아, 그럼 원래
응.
한 이십 분?
지금 한 시 모임이거든요.
어.
어?
얘는 뭐예요?
아빠 가야 돼.
한 시에 모이면 지금
아, 걔요?
와, 사람이 얘도 비슷한 꽃은 뭐 써있네.
아, 캐러멜 레드, 캐러멜 레드. 예. 얘는 저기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
대구에서 주신 거는 어디 있어요? 꽃, 꽃봉이 너무 너무 크더라.
대구에서 주신 건 다 이쪽에.
구경만 하고 가야지.
어떤 꽃? 어, 대구에서 주신 거는 이쪽에, 이쪽에 지금 이쪽에 있는 아이들. 여기 딱 봐도 이렇게 있는 아이들. 이제 지금 다 올라와서 이렇게 있는 애들이고요. 어, 이쪽도 지금 있어요. 이쪽에도
근데 사올 때 이런 꽃봉이가 한번 있으면은 이제 떨어지고 나면 또 작은 볼도 올라오잖아요.
금방. 예, 예.
몇 개 안. 근데 네.
그, 왜 그러냐면 첫 번째가 햇빛이 부족해서 그런 거고, 두 번째는 영양제.
아,
영양제 챙겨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제가 제라늄을 좋아하는 이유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보다 두 번, 세 번이 더 이뻐서. 그러니까 이제 지난번에 김미숙님 베란다에 쫙 하잖아요.
예, 예.
그분이 관리를 정말 잘하시는 거죠.
진짜요.
예, 관리만 잘하면 얼마든지 예뻐질 수 있는.
가서 배우고 싶더라고.
그리고 진짜 꽃볼 크고 예쁘게 키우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호라이즌, 이거 호라이즌, 요런, 요런 애들.
어, 얘, 얘도 제라늄이에요?
이런 애들. 얘도 제라늄이에요.
대박.
근데 지금 걔는 지고 있는 거고 이쪽에 이제 피고 있는 거고.
어머, 어머. 완전히 수국 같아.
어, 완전 완전.
어,
<laughs> 완전 수국 똑같아.
어.
그리고 저쪽에도 그렇잖아요.
꽃이.
저쪽 얘, 얘도
어.
아, 이거.
그렇게 막 크잖아요. 이런, 이런 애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얘는 또 얘, 얘의 장점은 꽃이 저도 쟤처럼 막 꽃잎이 떨어지거나 이런 거 없이.
이야, 깨끗하게 키울 수 있겠다.
예, 얘, 얘가 아베니다 모자이크 퍼플.
눈 왔네. 아이고, 이름 너무, 저는 이름 너무 어려워가지고.
왜? 예.
맞아, 이게
그죠? 너무 어렵죠?
그냥 제라늄.
어, 어, 그냥 제라늄. 어, 예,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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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얘 장미 같은 건데.
예. 얘가 이제 화이트링.
예, 예.
화이트링. 그리고 장미 같은 건 저쪽에 또 저희 그 청바지 왕자님, 청머슴 픽이라고 해가지고 좋다고 해서 거기 눈도장 찍어가지고 데려온 애들.
예, 예. 이야.
진짜 장미죠, 얘들은.
아,
야.
진짜.
진짜 장미 같아요.
제, 제 감성이 그런 감성이에요.
어, 향기는 없어요. 제라늄의 특징이 잎에서는 나도 꽃에서는 잘 안 나더라고요.
아,
저는 주로 향기를 좋아해요. 향기.
어, 요런 거.
모양하고 이런 이 무늬 있잖아요.
음.
어차피 꽃은 지니까 나중에 무늬는 계속 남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무늬가 오래 남고 꽃 향기가 또 너무 좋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난 같은 것도 옛날에 살 적에 난 처음에 난으로 시작했어요.
예, 예. 아, 남자분들이 유난히 난을 좋아해요.
향기 있는 난. 그래서
근데 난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요. 네, 제가 그래 난을 안 키워요.
예,
첫 해에는 예뻐서
난이,
예, 안 돼요.
드리는데 잘 안 돼요.
진짜 되기 쉽지 않아.
난석이 한 푸대 있어요. 한 푸대.
어.
나는 진짜 섬세해야 돼.
예, 아우, 안 돼.
그런데 저기 제라늄은 절대 안 그래요. 제라늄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 그래서 해마다 할 때마다 어우 어쩜 세상에 작년보다 더 크니 더 크니 이러면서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아, 자전거도 있어요. 자전거도 구경하고 싶은데.
어, 자전거는 저희 창고에다 넣어놨어요.
아, 창고에
저희는 싼 거 타요.
아, 그냥 일반
네, 일반 자전거. 타는 거에 의미를 두는, 예, 알루미늄.
알루미늄.
어, 타는 거에 의미를 두죠.
로드 하나하고 그 엠티비 그게 있어요.
네, 저는 엠티비로 시작했어요.
음, 저희 이번에 저 지켜보시면 이번에 스페인 가서 산티아고 길 자전거 타고 가는 거 보기 지켜보실 수 있어요.
그러게. 네네네네. 그거서 좀 좋은 거 사셔가지고 오실 때 조립해서 다시 택배로 보내세요.
가신다면서요. <laughs>
보내가지고 가져오세요. 그거. 어차피 가시면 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왕 사시는 거 좀 좋은 거 사셔라.
근데 그거 안 가지고 들어올 건데.
안 가져오신다고?
왜냐면 그게
가져오시겠지.
음.
그 가격이, 그리고 여기 들어오면 관세 물어요.
아,
아,
그러니까 거기서 사서 거기서 기증하고 오려고.
그냥 거기서 기증하고 오는 방식으로.
아, 그러면은 일반,
아.
그러니까 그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거기서 그냥 오십만 원대 정도도 우리나라에서 백만 원 이상 정도 되니까 그걸 타고선 그냥 하라고.
네, 네, 네.
그리고 거기가 길이 험해서 한번 돌고 나면 아마 다시 못하는 상황일 거예요.
그 라이딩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신대요.
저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두 번, 세 번은 저 운동 삼아서 하천 이렇게.
어, 같이 타시죠.
이제는 뭐 산에, 산에는 못 가요.
저 자전거 잘 못 타요.
아니, 그러니까 하세요.
산에 못 가고 그냥 막 그 하천.
저기, 어, 저희 국토 정도 했잖아요. 근데, 그, 근데 그거는 시간만 있으면 돼요.
그러게 봤어요. 너무 부러워요. 그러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시간만 있으면 돼요. 그냥 두 분이서 자전거 배우셔가지고 서서히, 그러니까 여기 인천 올라오셔가지고 여기서 출발하시고 그리고 부산까지 딱 도착하잖아요.
네.
열흘이면은 떡을 치면서 가요.
그, 그, 그게 행복감을 쫙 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아, 당연하죠.
음.
진짜.
그거 뭐 찍는 거 있다면서요, 그거.
어, 도장 찍는 거. 저, 아니, 도장 다 찍으면 인증서 보내줘요.
그러게.
저희 인증서 여기다 걸어놨어요.
그러게, 인증.
네, 받아, 받아놓은.
그래도 참 같은, 그러니까 꽃하고 자전거하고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이시라서.
어, 어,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저는 진짜 오늘 놀랐어요. 남자분이 이렇게 오실 줄은.
아, 이거 안 주셔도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인천 여기 모임이 있으면서 또 여기를 생각한 거예요.
아, 네. 음.
나는 처음에 뭐- 생각을 못 했는데. 그래서 좀 빨리 나가자고.
아.
바다 구경 간다고 오셨어요.
아, 멋있다.
네.
어, 멋있어, 멋있어.
<laughs> 근데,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진짜로 난 당연히 그러신 줄 알고.
어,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어, 진짜 그런데.
나 오면서 그 얘기했거든요. 분명히 여기서 차에서 내리면은 내가 물향기일 줄 알 거라. <laughs>
어, 진짜. 근데 세상에.
깜짝 놀랄 거라고.
근데 보면은 되게 이렇게 알콩달콩 사실 것 같아.
그러게, 딱 그러신 것 같아요.
예.
특히나 어, 다른 분한테 찾기 힘든 캐릭터잖아요, 남자분이.
아, 예. 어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요? 예. 이제 좀 말이 많고
약간. 아,
어.
이제 또 이 택시를 해서 그런지 약간 진짜
예.
예, 예.
아기자기하고 이 꽃 키우는 거 보세요.
왜 그러니까.
약간 진짜 예. 점점 여성화가 되고 있어요.
아,
근데 지-, 사, 사실
저보다.
근데 나는 뭐, 제, 저도 호르몬이 좀 바뀌어가지고, 여, 여성스럽다는데 저보다 더.
네, 여자 같은데 더. <laughs>
예, 점점 그러고 있어요.
오. 야, 그렇구나. 아니, 얼굴 나오셔도, 아니, 얼굴 나오셔도 되면 괜찮습니다. <laughs> 저야 좋죠.
에, 아니, 나는,
한 번만 나오면 돼요.
근데
<laughs> 너무
나는 뭐,
너무 즐겁게 보고 있어요.
자주 나와서.
<laughs> 저희도 이렇게 좋아해 주실 줄 모르고 했는데 이렇게 반응이 좋으니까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예, 너무 이렇게
예.
어떤 분이실까 궁금하긴 했어요. 근데 나랑 비슷할 거라고 딱 그러는 거예요.
예. 그, 진짜.
진짜, 비슷해, 비슷해.
예.
진짜 너무 비슷하셔가지고.
어, 인상이.
오.
대박.
그러게, 눈, 눈, <laughs> 저도 인상착의 어디 가서 얘기하면 둘 중에 아, 똑같아, 그냥. 뭐 얘기할 필요가 없어.
아빠 얼른 가야 돼 이제.
이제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또 지금
이거 뭔지 알아? 이거 함?
이거?
어.
아이 도구.
예, 예, 도구함.
반, 봤어요.
아, 이것도 보셨구나.
제가 보니까 이제 옆에서 같이 우리 애들도 다른 유튜브 보는 거는 조금 축구 같은 것만 보잖아요.
아, 예. 아,
축구 같은 것만 보고 그 난 키우는 거 보고 그런 건 싫, 싫어하는데 원장님 여기 그 멍밥풀 보니까 애들 너무 좋아해요.
음. 어.
목소리도 좋고 목 좋고 어 신선한데 하고.
<laughs> 나 이거 어떻게, 나 책임감 갖고 막.
이거, 이거, 이거 만들 때, 이거 시행착오 있었던 거 아시죠?
<laughs>
한 번 만들어서 실패하고 다시 만들고.
그게 사과 게짝짝, 아니, 생선 게짝처럼 만들어 놔가지고.
아니 지금도 좀 그렇게 너무 깊어가지고 안 좋잖아.
어, 저 그래가지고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잖아.
아 이거 달아놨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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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놔서 가능해요.
그러게 말이에요.
지금 정리를 안 해놔가지고. <laughs>
비 안 들어가게 여기 안에다가 저기 해놔줬어.
예.
아, 진짜.
비는 이제 비가 오면은 얘를 치니까, 예, 얘를 치니까.
아 이거 참 그렇구나.
음.
여기 시스템이 엄청 좋아요.
아, 진짜 여기 진짜 좋네.
예. 다른 분들이 부러워하실 만하죠.
네.
이 자전거는 아주 맨날, 맨날 나와.
예, 예. 제 장 보러 갈 때.
아, 아,
이거는 합식한 거예요. 합식해서 나온 거예요.
아,
얘가 또, 얘, 얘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그러니까
예.
합식한 거.
제가 이거 보고 진짜라고.
진짜 건물이 너무 이뻐요.
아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자리를 자리 만들려고 이렇게 하신 거 아니에요. 좀 자리 넓히려고.
예, 그렇죠. 그리고, 예.
나도 그러려고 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여러 개를 이렇게 분리시켜서 이런 것보다 한꺼번에 모아놓는 게 훨씬 조금 차지하니까.
한꺼번에 모아놓으면 자리가 자리가 생기거든요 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관리하기도 편해요, 이게.
진짜 천재셔 천재셔.
예. 어, 어서, 어서 가세요. 지금 야서지.
아 예.
이거, 이거.
예.
시간 때문에.
아 보다 아니 반도 본 것 같은데 아주 그냥 아, 너무
아,
시간, 예,
아쉬워요.
아, 나중에 또 오세요.
시간 여유 되실 때 한번 오세요.
네네네.
또.
아유, 네, 고맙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뭐야, 그, 사랑, 사랑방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정모 때 꼭 오고, 오고 싶었는데 그래서
예. 아, 정부 때 좀, 좀, 정부 때
요거를 다 닫으셔야지. 가다가 흔들려서.
형편, 형편이 좀 안 돼가지고.
예. 시간이 안 되신.
아무튼 우리 저는 못 오더라도 우리 배짱님들 많이 재밌게 놀다 왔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우리 대장님도 이렇게까지 챙겨주시고.
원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다음에 또 뵐게요. 네.